성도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오월 둘째 주일입니다. 주일학교 어린이 노란색 우산과 오월의 푸르름이 극적으로 대조되는 계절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거룩한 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서 설교 드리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Then the angel showed me the river of the water of life, as clear as crystal, flowing from the throne of God and of the Lamb down the middle of the great street of city. On each side of the river stood the tree of life, bearing twelve cups of fruit, yielding its fruit every month, and the leaves of tree of the healing of the nations. 천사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부터 도시의 거대한 거리의 중심으로 흐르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을 보여주었는데, 강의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서 있었는데 매달마다 열리는 열두 종류의 과실이 매달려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천사가 이러한 광경을 보여준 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이 거룩한 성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도시의 거대한 거리의 중심으로 흐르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을 보여주고 강의 양쪽에는 생명수가 서, 생명나무가 서 있었는데 매달마다 열리는 열두 종류의 과실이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여기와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ho was seated on the throne said, I am making everything new. Then he said, Write this down, for these words are trustworthy and true. 여기서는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화법으로 적고 있습니다. He said to me, It is done. I am the Alpha and the Omega, the beginning and the end. To him who is thirsty, I will give you drink without cost from the spring of the water of life. He who overcomes will inherit all this, and I will be his God, and he will be my son. 예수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무료로 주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생명수 샘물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 으로 나와 정확하게 또, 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비하신 거룩한 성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실천하고 넘어가야 될 것은 뭐냐고 하면은 목마른 자에게 아무 대가 없이 생명수를 공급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화법으로 요한계시록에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극복하는 자는 내가 모든 것을 상속하겠다라고 분명히 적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overcomes will inherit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상속으로 주겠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요, 이와 같이 이 모든 것을 극복하는 사람은 바로 나의 아들이라고, 아들이 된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무료로 주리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비하신 거룩한 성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믿음과 하나님께서 제시한 이 거룩한 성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에 성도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생명수와 생명나무의 과실과 그것을 누릴 성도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감사하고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